안녕하세요. 뉴스와 사람들입니다. 지난 12일 한덕수는 국회 대정부 질문에서 일본 오염수에 대해 허위사실을 유포할 경우 사법처리 대상이 될 수 있다 했지요. 즉 오염수 관련 괴담을 유포하면 처벌될 수 있다는 뜻일 텐데 빵터지게도 전용기 의원과의 질의응답에서 전용기 의원이 총리의 마음은 알겠으나 오염수 드시면 안 된다. 굉장히 위험하다. 원자력 연구원장도 먹으면 안 된다고 했다. 라고 발언하자 한덕수는 그거 아닐 겁니다. 마셔도 될 거예요. 라고 발언했지요. 또한 같은 자리에서 한덕수는 윤석열 정부의 후쿠시마 원전 오염수 방류에 대한 입장은 기본적으로 문재인 정부와 똑같다고 주장했는데 이에 대해 문재인 정부 출신 인사들로 구성된 포럼 사이젠은 다음과 같이 입장을 냈지요. 후쿠시마 오염수 방출에 대한 문정부와 윤정부의 입장이 동일하다는 한덕수 국무총리의 발언은 사실이 아니다. 6월 12일 대정부 질문에서 한덕수 총리는 후쿠시마 오염수 방출에 대해 지난 정부와 현 정부의 입장이 전혀 차이가 없다고 답변하였다. 그러나 이는 사실이 아니다. 21년 4월 13일 일본 정부는 후쿠시마 원전 부지 내에 보관 중인 방사능 오염수를 해양으로 방출하겠다는 방침을 결정하고 발표했다. 이에 문재인 정부는 당일 즉시 관계부처 합동 명의로 일본 후쿠시마 원전 오염수 해양 방출 결정에 대한 정부 입장을 발표했다. 여기에서 문재인 정부는 우리 국민의 건강에 위해를 끼칠 수 있는 어떠한 조치도 수용하지 않을 것이라고 입장을 명확하게 밝히고 아래의 원칙과 계획에 따라 대응한다고 발표하였다. 이번 결정, 후쿠시마 오염수 해양 방출에 대한 우리 국민의 우려와 반대 입장을 일본 정부에 분명하게 전달할 계획입니다. 또한 일본 정부에 대해 우리 국민의 안전과 해양 환경 피해 방지를 위한 구체적인 조치를 강력히 요구할 것입니다. 아울러 AIEA 등 국제사회는 우리 정부의 우려를 전달하고 향후 일본 측 조치의 안전성 검증, 정보 공유, 국제사회의 객관적인 검증 등을 요청할 계획입니다. 특히 국내 해역의 방사능 유입 감시를 한층 강화해 나가고 수입식품 방사능 검사와 함께 원산지 단속을 보다 철저하게 이행하고 점검하겠습니다. 방사능 물질 해양 확산 평가, 건강에 미치는 장단기 영향평가 등 향후 발생할 수 있는 영향을 철저히 예측하고 분석하여 과학적이고 체계적으로 대처하겠습니다. 또한 AIEA 등 국제사회와 함께 오염수 처리 전 과정에 대한 철저한 검증을 추진하겠습니다. 문재인 정부는 일본의 후쿠시마 오염수 해양 방출에 대한 반대 입장을 분명하게 밝혔으며 우리 국민과 어민의 안전과 피해 방지를 위한 구체적인 조치를 강력히 요구하였다. 아울러 국제사회에 후쿠시마 오염수 해양 방출에 대한 우려를 전달하며 국제사회의 공동대응을 촉구하였고 국제사회의 철저한 검증을 추진하겠다고 밝혔다. 후쿠시마 오염수 해양 방출에 대해 문재인 정부와 현 정부는 기본 원칙에서부터 세부 대응 조치에 이르기까지 큰 차이가 있다. 또한 일본 측이 일방적으로 제시한 자료에 의존한 검토는 문재인 정부가 제시한 오염수 처리 전 과정에 대한 철저한 검증이 아니라는 사실도 밝힌다 라고 밝혔습니다.
자, 민주당도 다음과 같이 논평했지요. 국민들이 아닌 정부의 괴담에 대해 조치가 필요합니다. 어제 대정부 질문에서 한덕수 총리가 후쿠시마 괴담이 도를 넘으면 사법당국이 조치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국민들의 합리적인 의문에 법적 조치를 하겠다고 윽박지른 것입니다. 지금 어민들과 상인들은 수산물 소비 우려된다. 정부 대책이 눈에 안 보인다. 이렇게 이야기하며 하루하루 불안에 떨고 있습니다. 그런데도 정부는 과학적인 데이터를 제시하지 않으면서 안전하다는 말만 고장난 녹음기 마냥 반복하고 있습니다. 과학적 근거 없이 일본의 입장만 되풀이하며 핵오염수가 안전할 것이라고 이야기하는 것이 괴담입니다. 한덕수 총리가 말했던 사법당국의 조치가 가장 필요한 대상은 국민들이 아닌 정부의 괴담입니다. 그리고 어제 한덕수 총리가 후쿠시마 핵오염수 방출에 대한 윤석열 정부의 입장이 문재인 정부 입장과 동일하다고 했는데 사실이 아닙니다. 지난 정부에서는 우리 국민의 건강에 위해를 끼칠 수 있는 어떠한 조치도 수용하지 않을 것이라고 입장을 명확하게 밝혔고 우리 국민과 어민의 피해 방지를 위한 조치를 일본에 당당히 요구했고 국제사회의 공동대응을 촉구했습니다. 굴종의 외교로 일관한 윤석열 정부와는 완전히 다릅니다. 언제까지 과거 정부 핑계만 댈 것입니까? 윤석열 정부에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후쿠시마 핵오염수가 안전하다고 국민들을 괴담으로 선동하지 마십시오. 정부가 해야 할 일은 국민들의 합리적인 의문을 짓밟는 것이 아니라 국민들을 안심시키는 것입니다. 라고 일갈했습니다. 자, 이렇게 총리가 스스로 박살이 나는 동안 경은 중국에 꽂힌 듯 보이지요. 경은 비공개 국무회의에서 싱하이밍 대사의 태도를 보면 외교관으로서 상호 존중이나 우호 증진의 태도가 있는 것인지 싱 대사의 부적절한 처신에 우리 국민이 불쾌해하고 있다 라고 발언했다지요. 또한 일부 정치권 인사들이 외국 대사들과 만나 무분별하게 민원 등을 청취해온 행태에 대해서도 비판적으로 언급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재명 대표의 외교 행보가 정말 두려운가 본데 특히 이에 대응하는 것이 더 빵 터지는 건 검찰의 DNA가 고스란히 보이기 때문이지요. 싱하이밍의 울릉도 최고급 시설 접대 의혹 기사가 흥미롭지요. 그러니까 경정권이 가장 자신 있어하는 수사로 외교까지 해버리자는 것일까요? 외교의 수사화입니까? 미 백악관은 지난 바이든이 박근혜 시절 배팅 발언과 경을 만나서도 한 배팅 발언에는 입 닫고 중국 대사의 배팅 발언을 압박 전술이라고 하면서 한국은 독립국가 아니냐며 싸움을 부추기는 메시지를 보내니 이에 신날 경정권이 아니겠습니까? 정작 미국과 중국의 교류는 어느 때보다 활발한데 말이지요. 그러니까 이렇게 자국의 이익을 위해서 치열하게 움직이는 외교전에서 여기 가도 호구 저기 가도 호구가 되는 대한민국이다 이겁니다.
용혜인 의원은 다음과 같이 밝혔지요. 미국도 못하는 중국과의 디커플링, 윤석열 정부가 하겠다는 것일까요? 싱하이밍 주한 중국 대사가 이재명 더불어민주당 대표와의 초청 면담에서 한 발언이 국내는 물론 양국 사이의 외교 마찰로 비화했습니다. 저는 양국 사이의 공식 외교 채널이 아닌 제1야당 대표 초청 면담 형식 행사에서 싱 대사의 발언이 외교 관례와 예의에 비춰 일부 적정 수위를 넘었다는데 우리 정부와 인식을 같이 합니다. 하지만 지금 정작 중요한 문제는 양국 사이의 외교 에티켓이 아니라 한국의 이익 침해로 가는 대중외교의 내용입니다. 싱 대사의 미국도 물밑에서 실익 챙기는데 발언은 우리 정부가 곱씹어볼 가치가 매우 큽니다. 미국의 새로운 대중외교 기조로 흔히 중국과의 탈동조, decoupling이 거론되어 왔습니다. 하지만 미국을 포함한 G7 국가들이 지난 5월 공식 성명을 통해 합의한 공식 용어는 위험 제거, de-risking입니다. decoupling이 세계 패권 경쟁과 공급망 가치사슬 재편 과정에서 중국과의 교역 단절도 불사하겠다는 강경한 의지를 담은 용어라면 위험 제거는 핵심 국가안보의 위험을 제거하는 수준에서만 교역 수준을 통제한다는 의지가 보이는 완화된 용어입니다. 미국의 외교 전략통으로 통하는 제이크 설리반 백악관 국가안보보좌관은 지난 4월 27일 브루킹스 연구소에서 중국과 디커플링 하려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명확히 했습니다. 중국 안보와 직결되는 반도체, 인공지능, 5G 같은 첨단 기술에 미국 동맹국 공급망 안전성을 확보하되 중국과의 교역 일반은 확대하는 소위 small yard high fence 전략을 재확인한 것입니다. 국가안보라는 모호하고 확장적인 개념으로 인해 미국 포함 서방 세계의 대중 경제 전략이 decoupling까지 확대될 우려가 없는 것은 아닙니다. 그럼에도 정책 기조에 해당하는 공식 용어가 decoupling에서 위험 제거로 변경된 사정에는 중국과 세계 경제의 통합이 높은 수준으로 고도화되어 있으며 이에 따라 정치 안보적 이해관계만 추구할 경우 서방 세계와 세계 경제에 미치는 피해가 너무 크다는 현실적 판단이 작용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트럼프 전 미국 대통령 시기 미중 사이에 본격적인 통상 분쟁이 시작됐지만 2022년 양국 교역 규모는 역대 최대치를 유지하고 있고 지금도 확대 추세입니다. 중국은 우리나라 수출입 교역 규모에서 여전히 세계 1위 국가이며 우리 실존적 안보 이해가 걸린 한반도 평화 문제에서 미국과 함께 막중한 역할을 담당할 수밖에 없는 국가입니다. 때문에 이 국가에 대한 한국 외교의 기조가 미국이나 G7의 그것보다 훨씬 더 현실적이고 실용적이어야 한다는 요구는 너무나 상식적입니다. 우리는 반도체, 전자제품, 종중간재 등의 수출 시장으로 중국 시장을 확대해야 하고 한반도 비핵화와 평화체제, 나아가 동북아 평화체제에서 중국을 동반자로 끌어들여야만 합니다. 하지만 윤석열 정부의 대중외교는 이런 상식적인 판단에 반해 양국 사이에 불필요한 긴장을 높이는 방식으로 escalation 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이번 싱 대사의 외교 해프닝도 결례 자체보다는 한국 정부의 대중외교 방향의 적정성에 초점을 맞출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 정부는 싱대사의 발언 이후 즉각 초치 조치를 통해 내정 간섭에 대한 항의를 취했습니다. 할 수 있는 일이라고 생각합니다만 불과 몇 개월 전 CIA의 용산 대통령실 도청 문제에 대해 윤석열 정부가 사과를 받기는커녕 유감 표명도 안 하고 넘어갔던 상황과 너무나 비교됩니다. 미국의 명백한 불법 행위에 대해서는 주권국가의 최소 체면도 벗어버리는 사대의 끝판을 보여주다가 중국 대사의 다소 수위 높은 발언에 대해서는 즉각적이고 공세적인 항의를 하는 것, 이를 통해 윤석열 정부 주요국 외교 속사를 그대로 볼 수 있습니다. 윤석열 정부는 중국이 최대로 민감하게 생각하는 대만 문제에 대해서도 대만은 남북 문제처럼 세계적인 문제, 현상 변경에 반대 등 불필요한 자극성 발언을 했습니다. 중국의 대만 정책에 대해 계속 경계성 행보를 취해왔던 미국도 하나의 중국 원칙은 존중한다는 입장을 재확인한 바 있으며 현재도 이를 고수하고 있습니다. 한국이 대만 문제에 대해 미국 편에 서서 중국을 자극함으로써 얻을 수 있는 이익이 무엇입니까? 그럼에도 윤 정부의 대중 가치 외교는 종종 미국보다 더 미국적입니다. 우리나라 수출에서 중국 비중이 줄어들어 미국 비중과 비슷한 수준으로 가고 있습니다. 특히 반도체 등의 고도기술 분야의 대중 수출이 확연히 줄어드는 추세입니다. 원인은 중국의 자체 기술 역량 강화와 미국 주도 공급망 재편 두 가지로 압축됩니다. 두 가지 다 한국의 국익에 불리한 요인입니다. 그리고 이 불리한 상황을 극복하기 위한 전략이 미국도 폐기한 중국과의 decoupling은 분명히 아닙니다. 한국의 대중외교는 현실주의적, 실용주의적, 실리주의적이어야 합니다. 경제 실리와 한반도 안보 이해에서 오히려 리스크를 높여가는 윤 정부의 대중외교 전략이 전면 전환되어야 한다는 뜻입니다. 라고 일갈했습니다. 자, 베팅 발언 하나로 난리치며 미국의 베팅은 되고 중국의 베팅은 안 되고 하는 유치한 짓 그만하고 대한민국이 베팅해야 할 건 오직 대한민국의 국익이 아니겠습니까? 그러기 위해선 이재명이라는 황금 카드를 얻고 경정권이라는 패는 당장 버려야 할 것입니다. 이상 뉴스와 사람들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